첫 번째 질문에 연관해서 예수님이 멜기세덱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초림하시기 수천 년 전에 이미 멜기세덱이라는 육신을 입은 형태로 오신 적이 있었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사람은 아니고 사람의, 주님은 전능하신 분이니까 사람 모습 취하게 나타날 수 있잖아요. 아브라함이 나타나신 것처럼 창세기 18장에도 천사도 사람 모습 취해 나타났지 않습니까? 사람 모습 취해 나타날 수 있죠. 그런데 성육신은 탄생을 통해서 살과 피를 가진 겁니다. 이때는 사람 모습을 잠깐 취해 나타난 것이지 살과 피를 가지고 탄생 통해 태어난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멜기세덱을 그 당시에 살렘 왕이었다고 되어 있는데, 그렇다면 갑자기 하늘에서 나타나 아브라함 앞에 서신 것이 아니라 살렘이라는 지역에 이미 사람 몸으로 와 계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니에요. 여기에 그게 다 신령한 뜻을 담고 있는 겁니다. 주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기 위해서 미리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는 살렘 왕이고 살렘은 평강이라는 뜻입니다. 평강. 그래서 여기에 육신 입은 형태로 오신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육신을 입은 형태가 아니라 진짜 육신은 아니고 사람 모습을 잠깐 취해 오신 겁니다. 기드온에게 나타나신 분도 예수님입니다. 아시잖아요. 삼손의 부모 마노아에게 나타나신 분도 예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사람 모습을 취해 나타나신 겁니다. 창세기 여기 사사기 찾아보시겠습니다. 13장 사사기 13장 18절에 13장 18절 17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마노아가 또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씀하시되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니까? 당신의 말씀이 이룰 때 우리가 당신을 존숭하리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이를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니라. 이사야 9장에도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니라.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네 이름은 기묘니라.
기묘자, 예수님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약시대 때도 하나님이 사람 모습 취해서 여러 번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살렘 왕이었다. 예수님은 진정으로 평강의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래서 예수님이 그 살렘 지역에 이제 뭐 잠깐 있었는지 그건 정확히 알 수 없지만은 그 아브라함에게 멜기세덱으로 오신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건 확실합니다. 성경 자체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기에 이러한 궁금증이 생기게 된 아브라함을 반야하는 이러한 궁금증이 생기게 아브라함을 반야하는 이스라엘 민족의 질문에 그가 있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고 하신 말씀에 대해서 멜기세덱으로서 아브라함을 만난 적이 있다고 하는 대답을 들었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대답이 적절한 것인지 궁금합니다. 그렇죠. 아브라함이 예수님을 자기 살아있을 때 만났다는 건 확실해요. 멜기세덱의 모습을 취해서 오신 그 예수님을 봤고, 창세기 18장에도 예수님이 직접 두 천사와 같이 와서 아브라함하고 만나서 대화를 하고 갔는데 그분이 여호와라고 분명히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히브리서 7장 이하에서 멜기세덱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과 방불하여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멜기세덱은 지금도 제사장으로 있다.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있는데 항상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예수님은 우리의 제물인 동시에 제사장입니다.